아우 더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공예학과 십구 학번 심유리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제가 제대로 된 브이로그를 찍어볼 텐데요. 지금 이제 등교하러 같이 가보실게요. 일부러 사람이 좀 <laughs> 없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부끄러워서.
학교까지 오늘은 한 시간 반을 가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신자 씨.
배신자라뇨. 무슨 소리세요? 왜 이렇게 왜 그렇게 자꾸 어?
배신자 씨.
저, 저 사고 냈어요.
무슨 사고요?
실크천을 심지어 동대문에서 사놓고 어제 빨래까지 다 해서 여기로 갖고 와야 되는데 버스에서 그걸 심지어 놓고 내렸는데 심지어 분실물 센터에서 그거를 모른다.
분실물 센터 보니까 별의별 명품 지갑, 심지어 아이패드까지 올라와 있어.
네.
어떤 선량한 시민이 신고해줬나 봐.
아, 어, 그렇군요.
근데 왜 내 지갑은 안 올라와?
아침엔 왜 멘탈이 안 좋았죠?
아침에 일단 어저께 감기약 먹고 자서 아침에 못 일어남, 늦잠.
네.
왔는데 안 마름, 가마 못 댐, 지갑 없음. 아.
어머머머머.
지금 뭐라고 계시죠?
석고를 섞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정석구입니다.
아, 전석구 일구학번 공예급 공예전공 전석구입니다.
석고를 섞고 있어요.
지금 석구가 없는 사람이 석구를 하겠다고 해가지고 제 석구를 다 빌려줬답니다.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따라라.
완전 새가 지저긴다.
저희 학교는 에코 캠퍼스라서 이렇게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를 들으면서 수업을 할 수 있답니다. 이제 팡팡팡 치면서 공기를 좀 빼어보세요. <laughs> 어, 그렇게 치는 사람은 처음이네.
아.
어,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됐어요.
옆에 공기를 친 다음에 좀.
아.
여기는 이제 가마를 떼는 소성실이에요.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좀 찍어보겠습니다. 작업하고 있는 기물들이 있네요.
여기 제가 작업한 것도 여기 있습니다. 전 이번에 아주 작은 오브제 형식의 기물 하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좀 사이즈가 큰 거를 해서 대비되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작은 사이즈 애들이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 보려고 여기 샘플을 만든 게 있는데 이 작은 샘플들이 조금 마음에 들어서 이런 식으로 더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거의 제 엄지 손톱, 엄지만 하죠?
혹시 뭐 하시고 계시죠?
닦고 있습니다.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끄러워요.
어, 어, 지금 왜 물을 부시는 건지.
물을 부셔요? <laughs>
나 당신을 부셔도 돼.
왜냐면 추가로 성형을 할 거기 때문에 얘가 너무 마르면 붙이기가 힘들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건조 상태를 유지해 주려고 물 뿌리고 밀봉을 네, 시켰습니다.
물을 뿌렸군요. 이제 집에 가려고요?
아니요? 가고 싶네요. <laughs>
지금 뭐 하시고 계신지 설명해 주세요.
어머, 저 지금 시편 만들고 있어요. 안 말랐어요.
시편이 뭐죠? 시편이 뭐죠?
시편이요? 시편이 뭔지 설명을 하라고요?
네.
아, 왜 그러세요?
아, <laughs> 어, 저거는 뭐죠? 저것만 안 써있네요.
아, 이거는요. 디원 칠십이 퍼센트.
아,
<laughs> 물이 칠십이 퍼센트 함유된 디원 슬림입니다.
디원 흙이죠? 아, 슬립이 뭐죠?
슬림은요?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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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뭐지?
브이제이 특공대세요?
어머, 어머, 이게 무엇이지? 되게 멋있다.
이거는 찌물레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 우와, 우와. 이거를 만든대요.
에, 걔 아니에요. 얘 만들어요.
아, 이, 아, 아, 이 수업은 무슨 수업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보자. 캡스톤 디자인.
Capstone 디자인. 산업 capstone 디자인. 몰라요. 저도 모르겠어요.
안사람.
교수님!
캡스톤 디자인. 공학 계열 학생들에게 산업 현장에서 부딪힐 수 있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 졸업 논문 대신 작품을 설계, 제작하도록 하는 종합 설계 교육 프로그램. 무슨 소리야?
네.
도자를 선택한 이유.
어, 전 섬유도 하는데요?
어?
도자를 선택한 이유요?
그러니까 이런 <laughs> 노동을 통하여.
도자는 노동입니다.
저희는 지금 더 작업을 하기 전에 밥을 시켰습니다. <laughs> 목소리 출연하실래요?
저 유리 친구 연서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 집에 가야지. 저게 누구야? 네, 촬영하고 있는데 어머, 이런 우연이. 어떡해, 여기는 서울여자대학교 조형예술관 일 층이잖아. 이렇게 우연적으로 마주치다니.
김현수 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뭐 깔아주면 너무 쑥스럽거든요.
이렇게 얼굴이 나와도 괜찮은가요?
잉크 한번 날려주세요.
예쁘게 나오면 괜찮고요. 제가 우직하게 나오면 안 돼요.
꽤나 관종이라 괜찮으실 것 같은데.
당신의 공예 생활은 어떠신가요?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음, 네, 저는 지금 수업 끝나고 야간에 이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들어가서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녀의 오늘 하루치 작품 한 판 더 있음. 야작 끝! <laughs> 지금 시간 열 시 삼십오 분. 저는 학교를 거의 열두 시 반에 왔고요. 열 시간 만에 집에 갑니다. 안녕.
공예란 무엇인가요?
어두운 내 세상을 한층 밝게 해준 예술입니다. 저는 실생활에 도자가 많이 쓰이고 실생활 말고도 여러 예술에 많이 쓰인다는 걸 학업 과정에서 알게 되었거든요. 생각보다 종류가 너무 다양하고 전에는 도예를 장인 정신으로만 그렇게 짧게 생각을 했는데 현대 도예는 그렇게 딱 한정지어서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를 깨닫는 것 같더라고요.
호기심 반, 걱정 반으로 이 학과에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저한테 잘 맞았고 갑작스럽게 찾아와가지고 자연스럽게 제 삶에 녹아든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올해 이 두 분과 같이 어, 공예전공 졸업 전시를 할 예정이고 <laughs>
같은 실기실 공간에서 되게 오랫동안 시간을 보내잖아요. 친구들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내년에 현대미술 전공 졸업 전시를 준비를 하면서 그 이후에는 대학원을 진학할 예정입니다. 박수 쳐주세요.